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4월 25일 시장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 상황 가지 있습니다. 요번에 4월 22일 날부터 4월 28일 요번 주 일요일까지 위에 보이시는 010-7903-4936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5월 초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대규모 대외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좀 문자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료를 받으시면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말씀드렸지만 요번에 처음으로 제가 무료로 주식 투자는 디테일에 있다 진교수 해가지고 투자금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010-7903-4936 번호로 문자 100억이라고 보내주시면은요, 같이 소통하면서 주식 공부할 수 있도록 프로젝트방 여기 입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무료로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큰 손실 중이라 힘드신 종목이 있으시거나 종목명 평단가 비중 적어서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전문가 관점에서 이 대응 방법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번엔 다 무료로 해드려요. 왜냐면 시장 상황도 너무나 어렵고 그러시고 좀 저도 이제 주식시장에서 꽤 오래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좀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어가지고 진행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렇게 보내셔가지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시장 상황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장이 빠지죠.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이제 하방으로 좀 가져가는 모습이 보이면서 2646포인트를 기준점으로 하방을 또 낙폭 현상이 나서 2644포인트까지 내려가고 있는데, 우선은 미국 시장 한번 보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 상황까지 한번 확인해보고, 특히나 지금 SK하이닉스 컨퍼런스 콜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컨퍼런스 콜 내용을 제가 오후에 영상을 하나 올려드릴 거고요. 우선은 실적 부분이랑 나온 뉴스 먼저 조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나스닥 100을 추적하는 2500달러 규모의 상장지수 펀드는 실망스러운 수익 예측에 하락 후에 늦은 실망감의 타격을 입었습니다. S&P 500은 5070보다 약간 높게 마감을 했고요. 국채 10년물 수익률은 4bp 상승한 4.64%를 기록을 했습니다. 엔화가 달러당 155달러 이상으로 떨어지면서 개인 우려가 생겼습니다. 경기 방어주 섹터가 강세를 보였고요.
금융업종은 소비자 지출 회복세를 시사한 비사의 견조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약세를 보였습니다. 산업재 섹터가 가장 부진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헬스케어 업종 또한 약세를 보였습니다. 주요국 ETF는 혼조세를 보였고요. 저가 신형차 모델 2 생산 계획을 앞당기기로 밝힌 테슬라가 12%나 오르면서 임의소비재 상승을 주도했으며, 장마감 후 발표된 메타는 실적이 컨센을 상회했으나 매출 가이던스를 저조하게 제시하면서 시간외에서 막 15%, 마이너스 15%의 급락을 했습니다. 실적이 예상치를 하회하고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업체나 하시코드 인수를 발표한 IBM도 시간외 거래에서 마이너스 6% 정도 하락을 했고요. 쌍용차가 EV 손실을 상쇄하면서 실적 추정치를 상회한 포드는 시간외에서 3.3% 상승하였습니다. 미국 5년물 경매는 어제 2년물만큼 강하지 못한 모습을 보였고요. 700억 달러 규모의 채권 매각이 추가 손실에 대한 두려움을 완성하지 못한 이후 재무부는 여전히 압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경제학자들이 1분기 국내 총생산 GDP가 약 2.5%까지 하락할 것을 예상했는데요. 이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히 높을 것을 시사를 했습니다. 페드워치는 전일 대비 큰 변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미국 시장을 좀 본 것 같고요. 오늘 오전에 시장 상황이 좀 이거 크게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장중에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두 양시장 순매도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만 이 중에서도 매수 보이는 업종과 확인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요. 외국인은 코스피, 저 PBR 외 특별한 업종 순매수가 없습니다, 오늘요. 그리고 저 PBR도 대부분 금융주 이수의 수급이 유입됐고요. 기관은 IT하고요, 반도체 순매수 비중이 높은 모습입니다. 외국인도 코스닥에서 반도체 일부 선별적 순매수 중입니다. 쭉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코스닥 지수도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시아 증시 개장 후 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 증시는 인베스팅 오류로 상승으로 나타나지만 현재 마이너스 1%대 하락 중이고요. 그리고 전일 뉴욕 증시에서 테크 위주 하락 나오면서 아시아 증시 전반 탄력도 둔화된 모습입니다. 나스닥 선물도 하락 중인 가운데 우리 증시도 여전히 상승분의 절반 정도를 다시 반납을 하고 있고요.
기관도 외국인도 매수 여력 감소된 가운데 내일 밤에 PCE 데이터까지 확인하고 돌아오자 분위기입니다. 다만 현재 외국인의 옵션 포지션상 다시 2600포인트를 뚫고 내려가긴 제한적인 구간입니다. 계속해서 실적 좋아질 기업들에 대해서 긍정적 시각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시아하고 우리나라 오전장 그리고 어저께 미국 시장까지 좀 확인을 해봤고요. 뉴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뉴스 보기 전에 이거 하나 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지금 이게 여러분들 이슈가 되는 섹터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con call에 대한 코멘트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원통형 신규 포멘텀의 4680 시리즈를 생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4680 시리즈에 연관되어 있는 지금 많은 업체들이나 기업들이 있습니다. 여기 기업들을 여러분께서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460 배터리는 계속해서 주목해야 하는 시점으로 8월부터 지금 본격적으로 양산이 들어가면서 동국산업하고요. TCC 스틸, 동원시스템즈라고 있습니다. 이 회사들이 좀 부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2170에서 4680으로 전환하는 방향성으로 관련 코멘트는 제가 계속해서 전화드리긴 하겠지만, 이 원통형 배터리 이 부분, 4680 배터리 부분에 대한 이슈나 이 부분을 좀 집중을 하면서 여기에 관련된 value chain에 관련된 기업들을 조금 주목을 해 하셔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시장상은 TSMC가 깜짝 발표를 해서 하반기 1.6나노 칩 생산 이 부분도 좀 발표를 했고요. SK하이닉스 이 영업이익이 2조가 넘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에 쏠리는 해가지고 반도체 섹터도 SK하이닉스 영업이익 잠정실적 발표 부분에 대해서 좀 포커싱을 가져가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그리고 삼성, SK 기업용 SS 특수도인데 SSD 하면은 여러분들 제주반도체 생각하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SSD랑 LPDDR 부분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적층으로 D램 부분이 적층으로 들어가서 HBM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또 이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메타 1분기 실적 전망치 상회에도 시간의 주가 해가지고 SW 부분, 소프트웨어 부분, AI 반도체 기업들에 대한 주가 하락의 부분에 대한 것도 좀 대부분 하셔야 될 거고요. 아이폰 판매량이 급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폰 관련된 회사들, 뭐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회사들 있잖아요. 그 회사들도 좀 주목을 하셔서 좀 대비를 하셔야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요번에 4월 22일부터 4월 28일 위에 보이시는 010-7903-4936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무료로 이 5월달에 진행되는 대규모 대비 정보 전체 다 6개 종목이거든요. 이거 전체 다 하고 급등 종목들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요번에 저희가 박스권 장세에서 많이들 힘들어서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이 종목들 받으시면은 한 이틀 전 정도에 매수하셨다가 저 당일날에 매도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도 20-30% 정도 수익률은 충분히 가져가실 거니까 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두 번째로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술적 분석하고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에 대해서 많이들 요청을 하세요, 여러분들께서. 근데 이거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책이나 USB로 해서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기업 분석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기업 분석이 끝났으면 매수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는 차트나 OBV나 투자자별 매매 동향, 수급 이것 보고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추적 관리를 해야 되고요. 추적 관리 끝에 좋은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면 주식 투자가 그 종목에 대한 건 끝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100억 프로젝트 만들기 해가지고 전체 다 이거를 다 진행을 해드릴 건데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요번에 특별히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니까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관리하시고, 그래도 1년에 한 2배 정도는 수익률은 가져가셔야 될 거 아니에요. 본인 자산에서. 그러시니까 꼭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